예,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아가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나의 사랑 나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브론, 헤르본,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 산에서 내려오너라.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번 보는 것과 내 목에 구슬 한 꿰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내 신부야 네 입술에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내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멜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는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원하노라. 아멘. 제목이 은혜의 열매들입니다. 따라서 은혜의 열매들. 예, 은혜의 열매들. 우리 오늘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주일예배예요. 송년주일. 한 해를 기도하면서 생각하면서 어떻게 보내는가 생각해 보니까 이런 모습 저런 모습, 내가 잘한 것이 뭔가, 그 부끄러운 모습이죠. 떠오르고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아멘. 오늘 마지막 주일 하나님은 열매를 원하시는데요. 은혜에는 열매가 있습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서 성령도 받고 방언도 말하고 은사도 있고 능력도 있는데 열매가 없다. 이건 그 은혜를 제대로 받은 게 아니에요. 아니면 은혜를 소멸했든지. 아, 마지막 날을 생각해 보니까 전도서 십이 장에 나와 있는 그 마지막 때가 생각 두 가지가 있죠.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을 보면 인생의 마지막이 있어요. 인생의 종말. 따라서 인생의 생-, 종말. 두 번째는 인류의 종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오늘 한 해의 마지막인데 우리 인생도 반드시 있다니까요. 반드시. 언제 부름받을지 모릅니다. 내가 항상 자주 얘기하는 것이요. 시골교회에서 제가 한 거의 십삼 년 구 개월 동안 있다 왔는데 거기서 그 아빠가 굉장히 막 힘들고 막 통곡을 한 그 모습이 떠오르는데, 그 어떤 딸이냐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교통사고로 죽었어요. 그 어이가 없나 봐요. 어이가. 제가 이렇게 이쪽으로 나오고 그 공백에, 그러니까 목사님이 떠나서 그런 것이 아니, 아, 그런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인류, 그 애가 먼저 아빠보다 먼저 갈지 몰랐어요. 여러분, 우리 마지막 때에 아, 우리가 경계하고 깨어있자. 언제 부름받을지 모른다. 이 은혜에 대해서 내가 열매가 과연 있는가? 열매 없이 그냥 그럭저럭 살고 가방끈 뭐 가방만 가지고 성경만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한 해를 어떻게 살았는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가야 되느냐? 예, 왜 그런 것이, 그런 자세가 필요합니까? 오늘 종말이 와, 종말. 오늘 일 년의 마지막 주일인 것처럼 우리 인생의 종말, 십이 장 칠 절에 보니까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흙은 우리 사람의 몸이 흙으로 만들어졌잖아요. 예, 전도서 십이 장 칠 절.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따라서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갈 때가 있다. 여러분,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 반드시 돌아갑니다. 반드시. 우리는 인생은 나그네 길, 그 노래도 있는 것처럼 나그네 인생길이에요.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우리가 우리의 주제를 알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었고 그 은혜 가운데 함께하고, 그리고 반드시 이사간다. 여기서는 깨어서 주의 뜻을 이루며 주의 나라를 확장하면서 살아, 사명 가지고 살아야 된다. 아멘. 이런 은혜의 열매, 사역을 하고 봉사하고 섬기는 그 열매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절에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이 모든 것을 다 누렸어요. 보니까 인생의 종말이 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심판대 앞에 한 번 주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전에 노비가 얼마, 종들이 얼마나 있고 재산이 얼마, 집이 몇 채가 있고 뭐 자동차가 몇 개, 그 뭔, 뭐가 중요하냐고. 그것이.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는 것이 최고의 은혜 받은 자의 열매인 줄 믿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인생의 열매만이 아니라 종말이 아니라 인류의 종말이 있는데, 전도서 십이 장에 일 절부터 보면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인류의 종말 때가 반드시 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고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주신 하나님과 늘 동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이십구 절을 보면, 이십사 장 이십구 절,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고 별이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 이럴 때가 온다니까요. 인류의 종말 때가 와요. 그런데 이렇게 환난을, 대환난을 통과한다고 했어요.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이 마지막 때의 모습, 마지막 대환란, 그리고 주님께서 오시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믿습니까? 이게 마지막이에요. 우리 일 년의 마지막도 점검하는 게 중요하지만 우리 인생의 마지막이 무엇인가, 그리고 인류의 마지막을 좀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에 보니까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으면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만약에 그게 우리 자녀였으면, 우리 남편이나 아내였으면, 나는 가는데 한 사람 데려가지 못해요. 부름받지 못해요. 축구가 안 돼요. 여러분 마지막이 그런 거라니까요. 은혜라고 해서 다 좋은 것만이 아니라니까요. 다 좋은 거지만 그 은혜에 대한 결실이 없으면, 열매 맺는 삶이 내 속에 없다고 한다면, 은혜를 유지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결국은 하나님 앞에 가야 될 최고의 결실이 우리 자신인데, 백보좌 앞에 서는 것인데, 우리 자녀들이 서지 못한다면 지금 여러분 힘쓰고 애쓰고 배우는 것이 뭔 소용이 있으며, 뭐 인물이며 누가 예쁘다 <laughs> 누가 어떻다 그게 무슨 상관이며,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한 사람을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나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마지막 때에 여러분 우리는 맞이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눈이 와서 갑자기 못 왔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못 왔는데 이럴 줄을 과연 예측을 했을까? 예측을 못했어요. 그렇죠? 우리 인생의 종말도 마찬가지고요. 인류의 종말 주님 오시는 것도 도둑같이 온다고 했으니 그럼 우리는 깨어 있어야 돼요. 늘 은혜를 유지하고 은혜와 함께 살고. 할렐루야. 박인철 집사님만 아니라 안수 집사님만 아니라 은혜와 함께 사는 것은 우리 모두가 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죄를 이길 수가 없고, 주님 오신다고 하는 거, 아, 뭐, 뭐 한두 번 늦나? 소귀에 경일기. 내 영이 깨어나지 않기 때문에 은혜 안에 머물러 있지 않으면 들리지가 않아요. 깨달아지지도 않아요. 또 저 소리네 다 들어버려요. 마음에 감각이 없어요. 주님과 교통 이것도 없어요. 은혜가 없다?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내 자신을 이길 수 없. 마귀는 수많은 육신의 생각을 통하여 나를 흔들고 낙심과 절망과 무기력과 이런 뭐 여러 가지 세상에 살아가는 마음과 모든 환난을 내 속에서도 풍랑처럼 계속 일으키는데 은혜가 없이는 이길 수가 없어요. 은혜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은혜 안에 강하고, 따라서 은혜 안에 강하고, 은혜 안에 강해야 돼요. 은혜 안에 굳게 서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에도 뭐라고 했냐면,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아멘. 따라서 너희에게 가져다 줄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그러니까 지금 받은 은혜도 있고 죄사함의 은혜가 있죠. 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살펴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권능도 주시고 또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고 성령께서 주신 은혜예요. 그리고 앞으로 대환란이 오고 주님이 오시는데 여기까지 은혜는 있다가 즉 뭐 발목도 있고 무릎까지 은혜 있는데 아이 뭐 됐다 이 정도면 내가 방언도 하고 은사도 있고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더 은혜가 가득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환란 때 환란 통과해야 돼요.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만나는, 주님 임재하는, 주께서 오실 때에 만나서 들림받고 주 앞에 서야 되는, 그거를 위해서 마지막 때를 위해서 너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지금 은혜도 임했지만 할렐루야, 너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가 있다니까요. 아멘. 믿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가득가득합니다. 풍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를 더 소망하시고 또 기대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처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자. 아멘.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예, 이럴 때 저럴 때 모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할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지고요. 예, 반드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은 뭐냐면 신부입니다. 주님께서 찾는 신부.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데 그 은혜에는 열매가 있어야 된다. 어떤 은혜를 하나님께서 신부에게 원하는가? 우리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주님의 자녀고, 할렐루야, 이 사람에게 주님의 자녀입니다. 당신은 주님의 신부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양입니다. 라고 제가 자꾸 고백하고 <laughs> 하라고 하는 이유는 깨우시라고, 영을 깨우시라고, 또 육체도 살짝, 예, 예, 할렐루야, 예. 아, 그래서 우리가 신부예요, 신부. 우리는 이제 어, 지금 신부로서 머나먼 이 고생 땅에, 광야 땅에 있는데, 우리가 이 결혼식에서 이제 실제 그 결혼해서 살게 되어지는 때는 언제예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보니까 육 절, 저 오 절, 사 절 뒤에부터 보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고 여기서 못 배움을 당하고 짐승과 그의 우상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신부는요 거룩해야 돼요. 거룩한 신부. 그래서 왕노릇하고 육 절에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거룩하다. 둘째 사망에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세상의 천년과 여기 천년이 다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은 아, 우리 신부에게 이걸 예비해서 이걸 사모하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 은혜의 열매를 신부들에게 특별히 원하는데, 하나님은 어떤 열매를 원할까요? 예, 저는 어, 거룩한 신부이기를 원해요. 아멘. 오늘 본문에 보십시오. 칠 절 같이 읽어 시작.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아멘. 은혜를 받고 뭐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방언도 하고 능력도 있고 은사도 있고 뭐 권능도 받고 깨닫기도 하고 많은 것을 한다. 그게 전부가 아니라 그 은혜가 가득해서 내 삶 속에 거룩의 열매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믿습니까? 세상을 죄를 미워하고 죄를 거절해야 되고요. 은혜를 정말 받았다고 하면서 자기 욕망밖에 모르고 자기 자신밖에 모르고 교만하고 자만하고, 이건 은혜를 제대로 받은 게 아니에요. 자기를 위해서 살고 주여 주시옵소서, 저 사람 은혜가 대단하네. 그런데 보니까 자기가 목적이네. 자기가 주인공이네. 이건 은혜를 제대로 받은 게 아니에요. 어, 은사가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그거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문선명 씨나 이단들 보세요. 처음에는 은혜가 가득가득 했는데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더 거룩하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들은 자기 자신을 우상 숭배, 우상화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한 해 동안 살아가면서 내가 은혜 받은 자의 열매가 어떤가? 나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고 있는가? 아니면 내가 세상의 죄를 이기지 못하고 늘 죄 속에 마음의 비판과 원망과 판단과 우상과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그런 것으로 가득하지는 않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은혜의 열매는 거룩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벗어나야 돼요. 죄를 벗어나고 습관적으로 짓는 것에 대해서 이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죄를 미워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죄를 주의 능력으로 거절하시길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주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힘입어서 이제는 믿음으로 대적하시고 마귀의 흐름을 대적하셔서 여러분 거룩과 정결이 내 속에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세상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은혜 받은 자는 나를 위해 죽고 부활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야 돼요. 요한일서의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 왜냐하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은 어, 예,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이 그 사, 안에 있지 않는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니라. 은혜의 열매. 그래서 우리는 거룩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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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는 은사도 능력도 경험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더 성장하면서 이제는 내 심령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고 여러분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생수가 흘러넘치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가는 곳곳마다 거룩하신 여러분을 통하여 소금과 빛의 삶의 열매가 있는 것, 그런 신부의 모습, 그런 은혜의 열매를 원하십니다. 이제는 주여 무조건 주시옵소서 남아 그런 구하는 것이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러나 내 육의 어떤 건 채우기를 위해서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이제는 좀 성장되어서 거룩해져 가지고 말씀과 기도로 성장해서 오늘 본문의 내용 온전한 자가 돼야 돼요. 온전한 자. 구 절에 보니까 육 장 구 절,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다. 완전한 자 또는 온전한 자, 즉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회복하고 변화되는 자. 할렐루야. 여러분, 은혜의 열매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 은혜의 열매가 뭐라고요? 내가 세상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거룩해져서 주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즉 온전한 신 예수님을 따라가고 변화되는 자, 이걸 주께서 원하십니다. 아멘. 두 번째 주께서 신부에게 원하는 은혜의 열매는 무엇일까요? 예, 십 절의 말씀, 사 장 십 절. 자, 같이 읽어요. 시작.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고. 아멘. 내 구주 예수를 더욱더 사랑. 여러분, 내 사랑이 아니라 주님을 더 경외하고 사랑하기를 주께서 원하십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면 은혜 주신 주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주었어요. 이제 우리는 정말로 어떤 것보다도 우리 주님을 더 사랑하는 여러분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은혜 받은 자가 삶 속에 나타날 열매예요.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데 자기만 사랑하면 안 돼요. 좀 전에 요한일서 이 장에 말씀한 것처럼 세상 사랑하지 말고 오늘 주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신부가 신랑 앞에 늘 막 한 달 동안 이빨도 안 닦고 <laughs> 목욕도 안 하고 그런 모습 쓸 수 없잖아요. 세상은 너무나 더러워질 수 있어요. 너무나 음란합니다. 다 넘어집니다. 처음에는 신앙생활 잘하고 이렇게 경건하게 하다가 나중에 넘어지고 타락한 사람들이 그래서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야 되고 주를 이전보다 더 사랑하는, 경외하는 자가 될 때 신부에게 약속된 모든 복이 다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에게 오늘 보세요. 어, 구 절에 보니까 주님을 사랑해서 내 누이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아멘. 주께서 우리 눈을 보고 우리 입술의 고백을 보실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봤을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을 사랑해서 나오는 것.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사랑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찬송하고 의지하고 예물 드리고, 오늘 아침에 우리 이대순 이사님 보니까 아침 거의 일곱 시쯤 와가지고 다 쓸고 그러더라고요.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대전에 나가야 되니까. <laughs> 우리 주님을 사랑하면 교회를 사랑하게 돼 있어요. 교회가 나한테 어떻게 하는가, 이게 보다도 이기적인 자세를 벗어나게 됩니다. 은혜의 열매는 내 주님을 저는 더 사랑해서 이 사랑을 어떻게 표현할까? 교회를 잘 영혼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중보하고 붙잡아주고, 아멘, 중보해주고, 이방인들, 우리 주님의 사랑, 이 받은 은혜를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주님, 너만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거든요. 복음을 전하고, 할렐루야. 그래서 잃어버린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우리가 선포해서 주님께로 인도하는, 이게 주님을 사랑하는 신부, 은혜에 받은 자의 열매가 더 이전보다 사랑으로 드러나야 돼요. 아멘. 그래서 오늘 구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그냥 확 뺏어버리세요. 그만큼 주의 임재, 주의 은혜가, 주의 눈과 귀가 모든 것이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합하도다. 하나님은 사람을 찾습니다. 사람을 찾아요, 여러분. 한 사람이 이렇게 쭉 수백 명을 보면 잘 모를 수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봐요. 내가 주는 은혜가 있는데 은혜를 가지고 네가 뭘 어떻게 사는가? 그 은혜를 세상의 어떤 누리는 것으로만 만족하는가? 아니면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깨뜨리면서까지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 주여 나도 은혜 받은 자로서 주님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이 받은 은혜의 사랑을 하나님 내가 어떻게 어떻게 이 은혜를 갚겠습니까? 주님을 더 사랑하고 말씀의 은혜 속에 더 들어가서 순종하는 여러분, 예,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사랑하면서 거룩해지면요, 우리 안에 막 복이 와요. 십오 절의 말씀 보니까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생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거룩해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할 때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그 다음번에 임할 그 은혜를 또 부어주세요. 우리 말이 생수가 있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기쁨과 평안이 있게 하시고요. 할렐루야. 어이, 어둠이 어디로 떠나가 버린지 은혜 받은 자로서 정말 주님 바라보고 나갔을 때 열매도 맺어지고 그 열매가 이렇게 생수의 우물이 흐르고 시내가, 아, 시내가 흐르면서 영혼들이 살고 회복되어지는 그 역사. 그리고 십육 절 보세요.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바람은 환난의 바람을 의미해요. 환난의 바람. 마지막 때 환난의 바람이 많이 오거든요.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맺기를 원하. 누가 먹어요? 동산의 열매를? 나의 사랑하는 자가. 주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고 경외하잖아요. 그러면 사랑하지 않을 때는 주여 나한테만 왜 물질의 환난, 왜 사람의 환난, 왜 이런 모양, 왜 이런 게 있습니까? 원망 불평이 나와요. 생수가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있든 없든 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 앞으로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우리가 주님 바라보고 의지하고 사랑하고 나갔을 때 하나님은 환난의 바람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강력한 영성으로 우리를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환난 중에 믿음으로 인내하고 나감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보면 그런 내용이에요. 십삼 장 환난, 십삼 장 삼 절부터 쭉 사 절 보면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대환란 때의 모습이에요. 용은 마귀를 의미해요. 짐승은 적그리스도. 이게 지금 이 땅에도 거짓 선지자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영의 눈을 떠야 돼요. 영적인 은혜를 망각하면 절대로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고 이길 수도 없습니다.
은혜의 열매는요, 결국 뭐냐면 오늘 믿음의 강한 군사로 군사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신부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내용의 쭉 뒤에 보면요, 육 장 십 절, 육 장 십 절 같이 읽어요. 육 장 십 절. 이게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열매. 예, 요한계시록 시 아니죠. 아가서 육 장 십 절. 아가서 육 장 시작. 아침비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아멘. 아침비같이 뚜렷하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주님과 일치돼야 돼요. 주님의 비전을 가지고 이제는 정말 은혜를 받았으면 그 열매가, 전에는 이제 내가 살아도 나를 위해 살고 <laughs> 이제 내가 죽어도 나를 위해 사네. 근데 은혜 받은 자가 점점 점점 은혜 받고 충만해지고 강해지고 열매가 어떻게 났다면 하나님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받았을 때도 이런저런 것이 있죠. 제가 참 이 찬양을 좋아해요. 목사 중창단 이걸 부르기로 했는데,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믿습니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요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꿈을 꾸는 것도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주의 은혜가 아니면 숨도 못 쉬어요. 예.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도 이게 눈길에 의해서 미끄러져 가지고 순간적으로 이야 이러다 죽겠구나 이럴 때가 이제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이야 이거 어떻게 이기나, 너무너무 힘들었다, 이 고난을 어떻게 뚫고 나가나. 예, 노권사님 뚫고 왔네요. <laughs> 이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가 모르는 가운데 부모가 자식 어린아이를 유아를 보살피고 인도하고 먹여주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예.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여러분 북한에 태어났어 봐요. 뭔 예배면 걸리면 껍 <laughs> 걸리면 죽습니다. 최근에 보니까 뭐 탈북자를 통해서 나온 말이 뭐냐면요, 그 남한의 드라마를 시청했잖아요. 그걸 사람들 앞에서 공개 처형했대요. 그런 동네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우리는 밤새도록 시청해도 뭐라고 하네요. <laughs> 이것도 은혜예요. 다른 데 가보니까 별로 저는 가보지도 않았지만 듣는 얘기가요, 대한민국 땅이 정말로 좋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저런 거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마음껏 주여 소리 지르고요. 어떤 데는요, 북한의 어떤 그 여성이 기도하는 내용을 들어봤어요. 이불 쓰고 몰래서 어, 어떻게 들리냐면 아버지 도와주세요, 불쌍했어요, 아버지 큰 소리 치면 죽으니까. 여러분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거, 은혜를 누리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 불평하지 마시고 원망하지 마시고요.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요 은혜였소. 인정하십니까? 할렐루야. 모든 것이 은혜, 은혜, 은혜 한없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시면서 감격하면서 오늘 은혜 받은 자의 세 번째 모습이 우리에게 열매가 있어야 되는데, 다시 십 절에 보면 뭐예요? 이제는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딴 데 두지 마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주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주의 마음이 내 마음입니다. 내 생각과 내 마음의 모든 것이 나는 죽었고 이제 예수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철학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것입니다. 다윗이 주님만 바라본 것처럼 은혜 받은 은혜 주신 주님만, 다 바울을 비롯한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오직 은혜 주신 그 주님만 의지했던 것처럼 아침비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돼야 돼요. 따라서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 군대같이 당당한 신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모든 것을 이겼는데, 마귀를 심판했는데 쩔쩔쩔 매고 죄 하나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게 아니라 내가 이런 모든 은혜를 누렸고 이 은혜 주신 하나님 앞에 이제는 내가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 주의 권세와 능력이 나에게 있다. 나에게 부활의 능력이 있다. 이제는 내가 뭐 어렵다고 해서 환난이 있다고 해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럴 수가 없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능력으로 선포하노니 파도야 잠잠하라. 모든 죄는 떠나갈지어다. 십자가 보혈을 의지합니다. 당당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신부입니다. 왕 같은 족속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왕족의 피를 흘리고 있어요. 왕의 자녀입니다. 나는 왕의 자녀다. 시작. 나는 왕의 자녀다. 전에 어떤 드라마 사극에 보니까 자네는 누군가 이름이 꼬맹이가. 꼬맹이가 너 왜 우냐 그랬더니 자네는 누군가? 아니 얘 봐라, 꼬맹이가 이런 얘기하네. 내가 자네를 기억하겠네. 내가 누군지 알고 그러나 이 사람아. 꼬맹이가 그래요. 네가 그래 누구냐? 내가 왕의 피가 흐르고 있는 자녀다. 알고 보니까 자기 자식이 보니까 우리가 왕의 피가 흐르고 있어요. 할렐루야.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그 부활의 능력이 나와 함께하는 이제는 세상의 모든 것을 믿음으로 다스리고 지배하고 복종시킬 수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더 풍성한 기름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상을 이기게 될 것이고 죄를 더 이기게 될 것이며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교회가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당당한 여자 되세요. 당당한 신부가 되세요. 죄 때문에 막 숨고 어찌지 못해요. 당당하게 주여 죄 지었습니다. 어찌하랍니까? 용서해 주세요. 그럼 끝나는 거예요. 당당하게 마귀야 떠나가라. 어떤 사람은 귀신이 꿈에 안 보이도록 기도 좀 해주세요. 그분이 장로님인데 <laughs> 그런 분도 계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각인하면, 확신을 가지면 당당해요. 어깨를 쫙 펴시고 세상에서 죄 앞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군데요? 마귀 앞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환난 앞에 이러다가 잃어버리면 어떻게 하나? 그러지 마시고 선포하고 기도하면 될 거 아니겠어요? 지금부터 주여 보호해 주시고 전신갑주 입혀주시고 당당하시 십자가에서 당당하게 죽고 부활하신 예수의 영광과 생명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원하며, 내가 이제 하나님의 비전 가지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 그래서 예수의 권세와 능력으로 충성된 증인으로 복음을 전하고 선포하고 은혜 받은 자의 그 열매가 이렇게 당당하게 복음을 선포하고 주장하고 자랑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에게 우리 가정과 삶에 놀라운 부흥과 변화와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늘 우리 안에 끊이지 않는 그 창조의 은혜와 새로움과 놀라운 번성의 역사가 있기를, 성령 충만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